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동구 예, 능성동이라는 곳에 예, 대지 주거나지 임장활동 왔습니다. 어, 보시면은 예, 오늘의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 되겠고, 예, 어, 대충 보시면 경계는 여기 전신주 있는 데서부터 해서 현장 오시면은 예, 경계는 표시가 납니다. 보시면은 예, 왕경사 지대 사다리형에 가까운 예, 토지로서 현재 주거나지입니다. 어, 그리고 요 보시면은 본건 여기 이쪽 도로입니다. 예, 동측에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 저 위에 북동측에 폭 삼 미터 포장 도로를 예, 양면으로 접하고 있는 예, 그런 대구 땅이 되겠고, 예. 어, 보시면은 여기 윗도로에서 요 나지를 예, 대지를 보시면은 한 이 미터 한 일, 이십 정도 꺼져 있습니다. 요 위에 도로에서 보면 한번 제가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팔공산 자락 아래에 있는 예, 그런 대구 땅이 되겠는데, 예. 어, 지금 단풍이 들어서 울긋불긋 참 예쁘네. 예. 어, 나중에 이제 건축 행위를 해서 집을 짓는다면 단층으로 지으면 좀 그렇고 필로티에서 짓든지 예, 이 층으로 지으면 뷰는 상당히 좋겠습니다. 어, 지금 요 제가 영상이 멈춘 이쪽이 남쪽입니다. 예, 제가 요 땅으로 한번 가보겠는데 요 북동 측에서 보시면은 땅이 좀 꺼져 있습니다. 경계는 여기 벽면 되어 있는 예, 여기까지. 지금 이쪽에 계단이 하나 둘 세 칸 정도 되어 있는데 예, 내려가면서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토지 지목, 토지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대, 예, 대지 면적 오백구십삼 제곱미터에서 백칠십구 평입니다.
지금 풀이 요렇게 나 있는데, 예. 어, 대지니까 이제 옛날 집터겠네. 예. 사다리형인데, 어, 정사각형도 아니고, 어, 직사각형도 아니고 약간, 예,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이 멈춘 저쪽이, 예, 저 단풍이 엄청 잘 들어 있는데, 예, 어, 이쪽으로 쭉 보시면은, 예, 갓바위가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서 있습니다. 어, 여기 대도로에서 보시면은 한 이백칠십 미터 정도 들어오면은, 예, 목적지가 되겠고, 예. 어, 지금 보시면 여기 앞에 요 경계처럼 해갖고 돌을 요렇게 쌓아놨는데, 예. 어, 요 돌을 치우면 한 몇 개 정도 치우면 요 토지로 바로 진입이 되고, 아니면은 나중에 이제 올라갈수록 여기 지금 조금, 예, 도로가 약간 오르막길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땅이 좀 많이 꺼져 보이는데, 예, 예, 성토를 만약에 집을 지으신다면, 예, 성토를 하시면 좋겠네. 예. 어, 차량은 도로에서, 예, 이쪽으로 바로 진입 가능하고, 약간 오르막길이라서 올라갈수록, 예, 땅이 상대적으로 꺼져 보이는, 예, 그런 대구 땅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지적도 위치 설명, 예, 추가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 위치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대구광역시 동구, 예, 능성동이라는 곳입니다. 어, 보시면은, 어, 지적도는 제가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예, 이렇게 사다리형처럼 이렇게 생겼고, 예, 어, 보시면은 동측에 도로 사 미터 접해 있고 북동측에, 예, 도로 삼 미터를 접해 있으나 위에 북동측 쪽에는, 예, 도로가 이렇게 위로 돼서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상대적으로 도로에서 보면은, 예, 땅은 꺼져 있고, 어, 보시면 동측 도로로 진입을 하시면 되는데, 어, 여기 현장 가시면 여기 돌을 요렇게 쌓아 놨는데 여기 돌 몇 개를 치우면 차는 바로 차량이 요렇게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도로가 이렇게, 어, 일자로 이렇게 평탄한 게 아니고 약간 오르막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갈수록 조금씩 지대는 꺼져 있습니다. 나중에 건축행위를 한다면 정남으로, 남측으로 이렇게 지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일대의 주택들은 전부 남향으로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세로, 여기 세로 길이가 이십일 미터, 이쪽에 서측편에는 이십사 미터, 그리고 요 앞에 삼십 미터, 예, 여기 위에가, 어, 이십사 미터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어, 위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대도로에서 어, 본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백칠십 미터 올라가시면 목적지가 되겠고, 어, 그리고 보시면은 어, 여기 북측 방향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올라가시면 여기가 갓바위가 되겠고, 예. 어, 갓바위까지는 약 한, 어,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어, 그리고 서남 방향, 경매 나온 목적물에서 서남 방향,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예, 대구 동구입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파군제 아이씨까지는 약 한 십 킬로미터. 그 아래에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봉무 아이씨입니다. 서남 방향, 예, 봉무 아이씨까지는 약 한 십일 킬로미터. 그 아랫부분에, 예, 롯데 아울렛 이시아 폴리스점이 있습니다. 어, 같은 서남 방향에 보시면은, 예, 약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서 있네요. 그 아래는 팔공산 아이씨가 있겠고, 어, 그리고 동측 부분에 보시면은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청통 와촌 아이씨입니다. 어, 경매 나온 목적물까지는, 예, 동측 방향으로 약 한 팔 킬로미터. 그리고 남동 방향으로 보시면은 여기 제가 원으로 이렇게 크게 그리는 데가 하양입니다. 하양. 하양읍 소재지까지는 약 한 구 킬로미터 정도가, 예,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는, 현재 일반 매물이 아니고 법원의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지적도 위치 설명드렸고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적도하고 위치 설명은 잘 들어보셨는지, 어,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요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법원에 현재 경매 진행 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 어, 매물 번호, 여기 사건 번호가 이공이오 타경 칠십오입니다. 칠십오 번. 입찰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현재 이 차 진행 중입니다. 어, 법원에서 잡은 예, 일 차 감정가 삼억 오만 팔천 원. 현재 예, 삼십 퍼센트가 떨어진 칠십 퍼센트대. 이 차 최저가는 이억 천사만 천 원. 이 차 때 입찰에 응하시지 마시고, 예, 한 번 더 기다리셨다가 삼 차 때, 예, 삼 차 최저가 오십일 퍼센트가 훅 떨어집니다. 사십구 퍼센트대. 삼 차 최저가는 일억 사천칠백이만 팔천 원. 이때 입찰에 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평수는 백팔십 평에서 한 평 빠지는 백칠십구 평이 되겠네요. 어, 그리고 이제 법원에서 이 차 입찰 일이 어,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그리고 삼 차 입찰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이 되겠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날 한번 참으셨다가 삼 차 때 십이월 십오일 날 입찰에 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대구 땅 여기 보시면은 혐오시설 없고, 예, 팔공산이, 예, 공기가 상당히 좋으네요. 어, 지금은 매도 시기가 아닌 매수 시기입니다. 제가 유튜브 할 때마다 예, 맨날 말을 하지만, 어, 일반 매물, 급매, 초급매, 뭐 초초급매, 예, 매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경매. 근데 일반 매물이 아, 초급매, 초초급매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경매 매물을 유튜브에 많이 담고 있는데, 예, 어, 경매 이제 뭐 일반 분들이 뭐 경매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던데, 예, 매수 대행 해 드립니다. 권리분석, 입찰, 낙찰, 잔금, 등기까지 다 해 드리니까요. 어, 현장 답사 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 또는 사무실 내방하시면 상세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싸게 이제 취득하셔가지고 이게 대지인데 나중에 이제 건물을 지어도 좋고 아니면은 예, 주말 농장으로 이렇게 이용하셔도 좋겠네요. 주말 텃밭. 어, 경산 대구, 제가 대구 땅, 경산 땅을 이렇게 많이 촬영을 하면 아무래도 매수 손님이 대구 경산이 많아요. 특히 이제 여기는 동구니까 예, 대구 손님이 아무래도 많겠네요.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고, 예. 예, 저는 오늘 대구광역시 동구, 예, 능성동에 나지, 주거 나지, 예, 임장활동 왔고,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